딸의 결혼식에 나타난 조폭들을 보고도 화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딸을 건드리는 순간 모든 게 바뀌었죠.
아빠, 정말 행복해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둘째 주 토요일, 시카고 다운타운의 웅장한 성당에서 딸 수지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김철민은 하얀 드레스를 입은 딸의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 벅찬 감정을 억누르고 있었죠. 오늘이야말로 그가 스물다섯 년 전 미국 땅을 밟은 이후 가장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성당 안은 따뜻한 오월 햇살이 스테인드글라스를 통해 은은하게 스며들어 신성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어요. 양쪽 좌석에는 한국에서 온 친지들과 미국인 하객들이 섞여 앉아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지만 오늘만큼은 하나가 된 것 같았죠. 김철민은 정장깃을 다시 한번 매만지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스물다섯 년 전 홀몸으로 미국에 온 그였어요. 주머니에는 고작 삼백 달러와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자부심만 가지고 말이죠. 언어도 서툴고 문화도 낯선 땅에서 그는 작은 태권도 도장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학생이 다섯 명도 안 됐지만 성실함과 진정성으로 하나씩 늘려갔어요. 그리고 십 년 후 만난 아내 메리와의 사랑, 그 결실인 딸 수지까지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수지는 아버지의 한국 문화와 어머니의 미국 문화를 모두 사랑하는 아이로 자랐어요. 대학에서 국제관계학을 전공하고 지금은 유엔 산하 기관에서 일하고 있었죠. 오늘 신랑 마이클도 좋은 청년이었습니다. 변호사로 일하며 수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이 김철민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두 사람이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릴 생각을 하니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철민 씨, 오늘 정말 멋져 보여요. 옆자리에 앉은 아내 메리가 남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십 년을 함께 산 부부였지만 오늘만큼은 처음 만났을 때처럼 설렜어요. 김철민은 아내의 손을 다정하게 어루만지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성당 앞쪽에서는 목사님이 마지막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곧 행진곡이 울려 퍼지고 딸과 함께 버진로드를 걸을 생각에 김철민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오래 기다렸던가요? 딸이 태어났을 때부터 꿈꿔온 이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야, 김철민이라고 하는 놈이 너냐? 갑작스럽게 성당 뒷문이 벌컥 열리며 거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하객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리는 순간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 다섯 명이 위협적인 모습으로 들어왔어요. 맨 앞에 선 사내는 덩치가 크고 얼굴에 흉터가 있었습니다. 김철민은 순간 온몸이 굳어지는 걸 느꼈어요. 하지만 표정만은 평온함을 유지했습니다. 스물다섯 년 전 한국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뇌리를 스쳤지만 오늘만큼은 딸의 결혼식을 망칠 수 없었어요. 그는 천천히 일어서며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를 찾으시는 이유가 뭔가요? 성당 안은 순식간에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하객들은 무슨 일인지 몰라 술렁이기 시작했고 일부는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어요. 신랑 측 가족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이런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죠. 흉터 남자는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김철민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뒤를 따르는 부하들도 마찬가지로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어요. 이십오 년 전 일을 기억하나?
우리 보스 빈센트 말이야. 김철민의 뇌리에 어둠 같은 기억이 스쳤습니다. 미국에 막 정착했을 무렵 도장 임대료를 내지 못해 곤경에 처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도움을 청했던 사람이 빈센트였습니다. 하지만 그 도움에는 너무나 큰 대가가 따랐죠. 당시 빈센트는 김철민에게 불법적인 일을 요구했습니다. 마약 거래상들의 호의를 서달라는 것이었어요. 김철민은 단호히 거절했고 그 결과 빈센트와 악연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곧 김철민은 다른 방법으로 돈을 마련해 빚을 갚았고 그 후로는 연락이 끊어졌었어요. 그분은 지금 어떻게 지내시나요? 김철민은 여전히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딸의 결혼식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 깊은 분노가 치솟고 있었어요. 그래도 폭력은 피하고 싶었습니다. 이곳은 신성한 교회였고 무엇보다 딸의 특별한 날이었으니까요. 흉터 남자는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려 하는 시늉을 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비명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보스가 암으로 죽어가고 계셔. 죽기 전에 정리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더군. 김철민은 딸 수지의 얼굴을 힐끗 보았습니다. 딸은 하얀 드레스를 입고 떨고 있었어요. 신랑 마이클이 그녀를 보호하려 앞으로 나서려 했지만 김철민이 손짓으로 만류했습니다. 이 상황을 평화롭게 해결해야 했어요. 오늘은 제 딸의 결혼식입니다. 다른 날 따로 만나 뵙시다. 김철민이 최대한 정중하게 말했지만 흉터 남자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악의가 가득했어요. 이런 중요한 날이니까 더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네가 우리 보스에게 한 짓을 생각해보라고. 성당 안의 분위기는 점점 험악해졌습니다. 하객들은 공포에 질려 웅성거렸고 일부는 핸드폰으로 경찰에 신고하려 했어요. 하지만 조폭들 중 한 명이 그것을 눈치채고는 위협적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목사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중재를 시도했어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제발 평화롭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흉터 남자는 목사님을 향해 험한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그 순간 김철민의 얼굴에 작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지금까지는 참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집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됩니다. 김철민의 목소리에는 전에 없던 단호함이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폭력을 사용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흉터 남자와 마주섰습니다. 키는 비슷했지만 김철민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이십오 년 전 일이라면 제가 빚을 다 갚았습니다. 영수증도 가지고 있어요. 김철민이 말하자 흉터 남자가 비웃었습니다. 돈 문제가 아니야. 네가 보스의 제안을 거절하면서 한 말들 때문이라고. 조폭 따위와는 일 안 한다고 했잖아. 그 말을 들은 순간 김철민은 기억이 났습니다. 당시 그는 젊었고 혈기왕성했어요. 빈센트의 불법적인 제안을 거절하면서 감정적으로 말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이십오 년 전 일이었어요. 하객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신랑 측 가족들은 이런 상황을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김철민이 과거에 조폭과 연관이 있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것 같았습니다. 딸 수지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빠, 괜찮아요?
김철민은 딸을 향해 안심시키는 미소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 상황이 빨리 끝나기를 간절히 바랐어요. 조폭들 중 한 명이 성당 문을 잠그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누구도 나갈 수 없게 된 것이었어요. 하객들의 불안감이 극에 달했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기도를 중얼거리고 있었고 아이들은 엄마 품에 안겨 울고 있었어요. 제발 다른 곳에서 이야기합시다. 여기 계신 분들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입니다. 김철민은 여전히 참을성 있게 대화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의 태권도 철학 중 하나가 무력은 최후의 수단이었거든요. 더구나 이곳은 딸의 결혼식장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신성한 순간을 지키고 싶었어요. 흉터 남자는 김철민의 제안을 비웃으며 거절했습니다. 여기서 끝내는 게 더 의미 있어. 네 딸이 보는 앞에서 아빠가 무릎 꿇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거든. 그의 말에 부하들이 킥킥거리며 웃었어요. 김철민의 주먹이 살짝 떨렸지만 참았습니다. 대신 더욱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원하시는 게 뭔가요? 돈이면 드리겠습니다. 그는 지갑을 꺼내려 했지만 흉터 남자가 그의 손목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니까. 흉터 남자의 목소리가 성당 안에 메아리쳤습니다. 하객들이 더욱 움츠러들었어요. 특히 어린아이들이 무서워하는 모습에 김철민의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폭력을 사용하지 않으려 했어요. 이때 신랑 마이클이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섰습니다. 당신들이 누구든 상관없어. 지금 당장 나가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어. 하지만 조폭 중 한 명이 마이클의 가슴을 거칠게 밀어냈어요. 꺼져. 임마, 이건 네가 끼어들 일이 아니야. 마이클이 뒤로 밀려나면서 균형을 잃고 넘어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옆에 있던 하객이 받쳐주어 큰 부상은 면했어요. 하지만 이 장면을 본 수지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마이클! 딸의 비명 소리를 들은 김철민의 표정이 순간 어두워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제력을 발휘했어요. 그는 흉터 남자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와 개인적인 문제라면 저만 데려가세요. 다른 사람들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김철민의 제안에 하객들이 술렁였습니다. 그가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모습에 감동받은 것이었어요. 아내 메리는 남편의 팔을 잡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흉터 남자는 김철민의 제안도 거절했어요. 아니야, 여기서 모든 걸 끝내야 해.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렸거든. 그의 눈빛에는 광기 어린 집착이 보였습니다. 김철민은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평화적 해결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이들이 양심을 되찾기를 말이죠. 이 꼴사나운 한국놈이 아직도 버티고 있네. 흉터 남자의 부하 중 한 명이 김철민을 향해 인종차별적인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 순간 성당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어요. 하객들 사이에서 작은 탄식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무리 무법자라지만 결혼식장에서 이런 말을 할 줄은 몰랐던 거죠. 김철민의 얼굴에 처음으로 분노의 기색이 스쳤습니다. 개인적인 모욕은 참을 수 있었지만 인종차별은 다른 문제였어요. 그는 이십오 년간 미국에서 살면서 수많은 편견과 싸워왔습니다. 하지만 딸의 결혼식에서마저 이런 모욕을 당할 줄은 몰랐어요. 그 말은 취소하시죠. 김철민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기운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조폭들은 오히려 이것을 약함으로 오해했습니다. 흉터 남자가 더욱 큰 소리로 웃었어요. 왜? 기분 나빠? 그럼 어쩔 건데? 그때였습니다. 조폭 중 한 명이 신부석으로 다가가기 시작했어요. 그의 시선은 하얀 드레스를 입고 떨고 있는 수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김철민의 심장이 급격히 뛰기 시작했어요. 우리 보스가 말하더라. 딸이 이쁘다고. 그 남자가 수지에게 손을 뻗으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철민의 몸이 번개처럼 움직였어요. 지금까지 보여준 온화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순식간에 그 남자의 손목을 잡고 비틀었어요. 딸에게 손대지 마라. 김철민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잡힌 손목이 비정상적으로 굽어지면서 그 남자가 비명을 질렀어요. 하객들이 깜짝 놀라 일어섰습니다. 지금까지 보던 김철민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흉터 남자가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야, 이 새끼가 감히. 하지만 김철민은 이미 딸을 위협한 남자를 제압한 상태였어요. 그의 움직임은 정확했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수지가 아버지의 이름을 불렀어요. 아빠. 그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온화하기만 했던 아버지의 숨겨진 모습을 처음 본 것이었어요. 김철민은 제압한 남자를 밀어내며 조폭들을 향해 돌아섰습니다. 그의 자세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어깨는 펴져 있었고 발의 위치는 태권도 기본 자세였습니다. 이십오 년 전 국가대표 시절의 기억이 몸에 남아 있었던 거죠. 지금까지는 참았습니다. 하지만 제 딸을 건드리는 것은 용서할 수 없어요. 김철민의 말에는 더 이상 협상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조폭들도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어요. 지금까지 순한 양인 줄 알았던 상대가 갑자기 사자로 변한 것 같았습니다. 이 새끼가 뭔 줄 아나? 흉터 남자가 재킷 안쪽으로 손을 뻗으려는 순간 김철민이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힘이 느껴졌어요. 이십오 년의 공백을 단숨에 메우는 듯한 완벽한 자세였습니다. 저는 한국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 김철민입니다. 김철민이 차분하게 자신을 소개하는 순간 성당 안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하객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어요. 그동안 온화한 태권도 사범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국가대표 출신이라니 충격이었습니다. 조폭들의 얼굴에도 당황스러운 기색이 역력했어요. 특히 흉터 남자는 김철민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는 몰랐던 사실이었거든요. 그때 김철민은 그냥 가난한 이민자일 뿐이었어요. 거짓말하지 마라. 네가 뭔 국가대표야? 하지만 김철민의 다음 행동이 모든 의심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는 천천히 숨을 고르더니 완벽한 태권도 품새를 시작했어요. 고려 품새의 첫 동작부터 마지막까지 일점의 흔들림도 없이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하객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김철민의 움직임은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각 동작마다 오랜 세월의 수련이 배어 있었고 국가대표로서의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특히 딸 수지는 아버지의 진짜 모습을 처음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품새가 끝나자 김철민이 조폭들을 향해 말했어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태권도 금메달리스트입니다. 확인하고 싶으시면 인터넷에 검색해보세요. 흉터 남자의 부하 중 한 명이 실제로 핸드폰을 꺼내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검색 결과에는 젊은 시절 김철민의 사진과 함께 금메달을 목에 건 모습이 나와 있었거든요. 보스, 이거 진짜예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맞네요. 그 말을 들은 조폭들의 기세가 눈에 띄게 꺾였습니다. 그들도 무술의 세계를 조금은 알고 있었거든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얼마나 대단한 실력자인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김철민이 한 걸음 더 나아가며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제 가족을 위협하시면 다른 방법을 써야겠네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위력은 누구나 느낄 수 있었어요. 이십오 년간 닦아온 무술 실력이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성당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조폭들이 위협적이었다면 이제는 김철민이 상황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하객들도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끝내고 싶지 않았는데 김철민이 아쉬운 듯 중얼거리는 순간 흉터 남자가 절망적으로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먹이 김철민에게 닿기도 전에 모든 것이 끝났어요. 김철민의 손날이 번개처럼 흉터 남자의 목 옆을 가격했고 그는 즉시 의식을 잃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나머지 네 명의 조폭들이 동시에 달려들었어요. 하지만 김철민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놈은 옆차기 한 방에 벽으로 날아갔고 두 번째는 손목을 잡혀 어깨가 탈구됐어요. 세 번째는 발목을 걸려 바닥에 나동그라졌고 마지막 한 명은 김철민의 눈빛만 보고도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항복할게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마지막 남자가 두 손을 번쩍 들며 외쳤습니다. 김철민은 더 이상 공격하지 않고 차분히 뒤로 물러섰어요. 그의 호흡은 전혀 거칠지 않았습니다. 마치 가벼운 운동을 한 것처럼 말이죠. 성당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바닥에는 네 명의 조폭이 신음하며 누워 있었고 한 명만 벽에 기대어 떨고 있었어요. 김철민은 정장을 가다듬으며 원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말이죠. 하객들이 터져나오는 박수를 참지 못했어요. 처음에는 몇몇이 박수를 치더니 곧 성당 전체가 우러찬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온 친지들은 자부심으로 가슴이 벅찼어요. 딸 수지가 아버지에게 달려와 안겼습니다. 아빠, 정말 멋있어요. 김철민은 딸을 다정하게 안으며 미소를 지었어요. 괜찮았니? 무서웠지? 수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빠가 있어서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신랑 마이클도 다가와 김철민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제야 수지가 어디서 그 강인함을 물려받았는지 알겠어요. 김철민은 마이클의 어깨를 다독이며 웃었어요. 경찰이 도착한 것은 그로부터 십 분 후였습니다. 하객 중 누군가가 신고했던 것이었어요. 조폭들은 모두 체포됐고 김철민은 정당방위로 인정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성당 안의 모든 사람이 증인이었거든요. 목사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수호천사였습니다. 김철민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저 딸을 지키고 싶었을 뿐입니다. 조폭들이 끌려나가는 모습을 보며 김철민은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폭력을 쓰고 싶지 않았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딸의 안전이 가장 소중했으니까요. 이제 정말 결혼식을 시작할까요? 목사님의 유쾌한 말에 성당 안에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아까 전의 긴장감은 온데간데 없고 오히려 더욱 따뜻한 분위기가 흘렀어요. 김철민의 용기 있는 행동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든 것 같았습니다. 하객들은 자리를 다시 정리하며 앉았어요. 아까 전까지만 해도 불안에 떨던 사람들이 이제는 기대에 찬 눈빛으로 신부와 신랑을 바라봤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김철민을 영웅처럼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어요. 결혼 행진곡이 다시 울려 퍼졌습니다. 김철민은 딸 수지의 팔짱을 끼고 천천히 버진 로드를 걸었어요. 아까 전과는 다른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딸을 지켜낸 아버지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기쁨이 교차했어요. 아빠, 제가 아빠를 자랑스러워하는 거 아시죠? 수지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김철민은 딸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어요. 나도 너를 무척 자랑스러워한다. 부녀의 이런 대화를 지켜본 하객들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제단 앞에 도착한 김철민은 딸의 손을 마이클에게 건네주었어요. 수지를 잘 부탁합니다. 마이클은 진심 어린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목숨을 걸고 지키겠습니다. 그의 말에는 아까 전 김철민의 모습을 보며 느낀 감동이 담겨 있었어요. 목사님이 감사 기도를 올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아버지의 사랑을 동시에 목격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결혼이 그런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당 안의 모든 사람이 진심으로 아멘을 외쳤어요. 결혼 서약이 시작됐습니다. 마이클과 수지는 서로를 바라보며 평생을 함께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들의 목소리에는 오늘의 일을 겪고 난 후 더욱 깊어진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시련을 함께 극복한 것이 그들의 결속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 것 같았어요. 이제 신랑은 신부에게 키스해도 됩니다. 목사님의 선언과 함께 성당 안이 축하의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김철민은 아내 메리의 손을 잡고 눈물을 닦았어요. 오늘처럼 자신이 한국인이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한 적이 없었습니다. 신혼부부가 퇴장하는 동안 하객들이 일어서서 박수를 보냈어요. 특히 김철민에게는 존경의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다가와 말했어요. 오늘 진짜 아버지가 뭔지 배웠습니다. 피로 현장에서는 김철민의 무용담이 화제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별일 아니었다며 겸손했어요. 대신 딸의 행복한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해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가 진정 원했던 것이었거든요. 저녁이 되어 피로연이 끝날 무렵 김철민은 잠시 밖으로 나와 신선한 공기를 마셨어요. 오늘 하루가 꿈만 같았습니다. 아침에는 평범한 아버지였는데 저녁에는 딸을 지킨 영웅이 되어 있었어요. 수지와 마이클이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 김철민에게 인사하러 왔습니다. 아빠, 정말 고마웠어요. 오늘 아빠를 보며 진짜 사랑이 뭔지 알았어요. 김철민은 딸을 꼭 안으며 말했어요. 행복하게 살아라. 그것만이 아빠가 바라는 전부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 메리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숨겨진 모습을 보니 더 사랑스러워요. 김철민은 아내의 손을 잡으며 웃었어요. 앞으로는 평범한 아빠로만 살고 싶어요. 그날 밤 김철민은 이십오 년 전 받았던 금메달을 다시 꺼내보았습니다. 먼지가 쌓여 있었지만 여전히 빛나고 있었어요. 오늘 그는 올림픽 금메달보다 더 소중한 것을 지켜냈습니다. 바로 딸의 행복이었죠. 창밖으로 시카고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온 이 땅에서 이제는 진정한 가족의 사랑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김철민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감동이라도 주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강인함으로 표현되기도 한다는 것을, 그리고 가족을 지키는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구독, 좋아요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